마태복음 7장 13절 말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네. 모든 일은 과정을 거쳐서 마지막 결과에 이르게 됩니다. 과정 없는 결과가 없습니다. 또 과정이 있으면 반드시 결과가 있게 마련입니다. 그 과정과 결과는 하나입니다. 그래서 결과를 보고들랑 무슨 과정을 거쳐서 이런 결과가 왔는가, 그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고, 또 우리가 하나의 과정을 거칠 때는 이 결과가 어떻게 될까, 그것을 생각해서 항상 우리는 이 두 가지를 하나로 생각해서 과정과 결과라는 이 두 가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내가 무슨 결과에 도달했다면, 무슨 과정을 통해서 이런 성공의 결과가 됐을까? 이런 실패의 결과가 됐을까? 그 결과만 보고 그것으로 끝마칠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을 살피면, 아, 이래서 멸망이 왔고 이래서 생명이 왔구나 하는 것을 결과를 통해서 비로소 과정을 생각하게 됩니다. 또 과정을 지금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과정을 이루고 있는 사람은 반드시 그 결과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그 모든 과정 그것만 생각해서 하다 보면 나중에 최종 결과가 사망이 되는 결과도 있고 생명이 되는 결과가 있는데, 어찌 과정 그것을 생각을 안 하고 이 과정이 어떤 과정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느냐. 멸망이 되는 결과가 되는 과정도 있고 생명이 되는 결과가 되는 과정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 과정을 가질 때에, 지날 때에 항상 이것을 같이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결과 두 가지를 여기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그런 결과가 있습니다. 인도한다면 그런 결과가 이루어진다 그 말입니다. 최종 그게 이른다 그 말입니다. 멸망으로 인도한다. 결국 마지막에 보니까 멸망으로 인도했더라. 멸망이라는 결과가 나왔더라 그 말입니다. 또 하나는 생명으로 인도한다. 생명. 마지막 결과가 보니까 생명이 되더라. 우리는 이 땅에 어떤 누구나 다 과정을 다 거치며 삽니다. 이 땅에 사는 것은 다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지금 우리가 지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결과를 여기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즉, 인도한다 말은 최종 어디에 결과가 되도록 해준다. 멸망 인도, 하나는 생명 인도. 자, 멸망과 생명의 차이는 큽니까? 작습니까? 좀 차이가 별로 없습니까? 멸망이 이르는 거하고 또 사망에 이르는 거하고 생명에 이르는 거하고 좀 큽니까? 차이가 심히 작습니까? 큽니까? 멸망은 어떤 것인고 하니 사람이 마지막 죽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거기서 정죄를 받으면 영원한 불못에 가고, 이게 멸망이요. 또 생명이라는 것은 이 땅의 과정을 다 거쳐서 마지막 죽어서 심판받아서 영원한 천국에 가는 이것이 생명입니다. 자, 그러면 천국에 가는 거하고 영원한 불못인 지옥에 가는 거하고 이 차이가 별 차이가 없습니까? 그건 굉장히 큰 차이입니까? 또 그것이 영원한 그런 결과가 되는 겁니다. 결과가 뭐 1년 만에 끝나고 2년 만에 끝나는 그런 결과가 아니고 영원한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그걸 갖춰서 하나는 영멸이라, 그냥 멸망이라 하자고 영멸이라, 또 하나는 영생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영원히 계속되는, 이거는 보통 큰 게 아닙니다. 이거는 이 세상 제일 크다고 봐야 됩니다. 큰 문제입니다. 일시적으로 뭐 죽는 거, 일시적으로 그 뭐 고통당하는 거, 일시적으로 뭐 평안 누리고 좋아하는 거, 이런 거하고 차원이 다르다 그 말이에요. 영원한 불못, 영원한 천국. 이것이 결정되는 것이 하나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런 결과가 되고 하나는 멸망으로 인도하는 그런 결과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결과를 심히 크게 생각하는 이런 사람은 내가 지금 과정을 멸망으로 인도하는 과정인가, 생명으로 인도하는 과정인가, 그것을 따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과정을 통해서 반드시 결과가 맺어지니까. 내가 지금 멸망으로 인도하는 그런 과정을 내가 거치는가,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런 과정을 내가 지금 걷고 있는가. 자, 그래서 우리는 과정이 그래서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이 과정을 중요시 안 하는 사람은 결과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결과를 정말 바로 이 두 결과를 가지고 심히 고민하고 탄식하는 사람은 이 과정 이것을 예사로 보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이 과정이 멸망으로 인도한다면 이 과정은 지금 빨리 내가 버려야 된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과정을 내가 지금 거치고 있다면 이거는 끝까지 붙들고 가야 된다. 그렇다 그 말이에요. 자, 과정은 결과를 맺게 하는 건데 여기에 두 가지 과정이 있습니다. 두 가지 과정. 하나는 문으로 들어가는 과정이 있고 길을 걸어가는 과정이 있습니다. 두 과정입니다. 두 가지가 다 이렇게 합쳐져서 하나는 생명이라는 결과에 이르고 하나는 사망이라는 멸망이라는 결과에 이른다. 이 두 과정은 하나는 문으로 들어가는 것, 하나는 길로 걷는 것, 문과 길입니다. 자, 이 문이라는 이 과정, 또 하나는 길이라는 이 과정, 이 두 가지를 잘 해야 되지, 이 두 가지를 아무나 따나 그렇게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근데 문도 두 가지 문이 있고 길도 두 가지 길이 있다 했습니다. 두 가지 문이 있다. 두 가지 길이 있다. 결과가 두 가지 있듯이 그게 딱 대응해서 문도 두 가지, 길도 두 가지, 그 과정, 즉 과정이 두 가지가 있다 그 말이에요. 자, 문에는 어떤 문이 있다 했습니까? 넓은 문이 있고 좁은 문이 있고, 길도 넓은 길이 있고 좁은 길이 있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문은 뭔가? 좁다 넓다는 좀 내버려 두고 문이 뭐며 길은 뭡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문은 무엇을 가르치며 길은 무엇을 가르치느냐? 문으로 들어가니까 이건 비유이기 때문에 실상을 자기가 깨닫지 못하면 아무리 비유를 알아도 그 비유는 하나의 실상을 위해서 비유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실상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길은 뭐며 문은 뭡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때 문으로 들어가라 때 문으로 들어가는 그것은 무엇을 가르치며 길을 걸어가라 할 때 그 길은 무엇을 가르치느냐? 자, 문은 중심을 가르칩니다. 사람의 신앙생활의 중심이 문제다. 그 중심에 하나님을 중심하는 그 중심이 하나 있고, 하나는 피조물을 중심하는, 즉 자기나 세상이나 이런 것들을 중심하는 그 중심이 있다. 중심이라는 말은 위한다는 말이에요. 바라본다는 뜻이요. 이 두 가지가, 하나는 하나님을 위하느냐 자기를 위하느냐, 하나님을 위하느냐 세상을 위하느냐, 위하는 것, 이것이 중심이요. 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 중심이요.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의지하는 것, 자기를 의지하는 것, 이게 다 세상 중심이요. 이게 다 악입니다. 중심이 두 가지 중심이 있다. 하나님 중심을 선이라 그러고 세상 중심은 악이라 그럽니다. 이 두 가지 이 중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사람이 중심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의 깊은 속에 그런 것들이 속에 있어서 이제 바깥으로 나오는 행동이 나타납니다. 그 중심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기는 압니다. 눈 밝은 사람은 중심이 어떤가를 그 사람을 잘 압니다. 그러나 중심 하나만 전부 다 그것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이 하나가 전부는 아닙니다. 그 다음에는 그 사람이 바깥으로 나타나는 행동을 말합니다. 행동이 어떠하냐? 바깥으로 나타나는 행동. 이걸 갖다가 길이라 그럽니다. 길을 걸어라. 길을 걸으면 다 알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자기도 알 수 있고 다른 사람도 알 수 있고. 길이란 것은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이냐 피조물이냐 하나님과 상대한 것이 아니라 이거는 사람에 대해서, 사람을 상대해서 어떻게 행하는가 보자. 물질에 대해서 어떻게 행하는가 보자. 그 물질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행하는 그 행동 하나하나를 가르쳐서 여기에 길이라 그랬습니다. 길이라. 사람에 대해서 행동하는 것이 이렇게 바로 돼야 된다. 그럼 두 가지가 돼야 된다. 하나님에 대해서 그 중심이 바로 돼야 되고, 또 사람에 대해서 그 바른 상대를 하는 바른 상대가 돼야 되고, 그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에 대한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하나는 사람에 대한 계명을 지켜야 된다. 바로 지켜야 된다. 하나님에 대해서 바른 계명을 지켜야 되고, 이게 문이요. 사람에 대해서 바른 계명을 지켜야 된다.
이것을 갖다가 길이라 그럽니다. 자, 그러면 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한마디로 말하면 계명대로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문으로 들어가라, 길로 걸어가라. 이 말은 계명대로 살아라 그 말이에요. 계명대로. 즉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라 그 말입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라. 아버지가 계명을 주어서 우리가 이 하나님에 대한 계명과 사람에 대한 계명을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고 이대로 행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계명은 중심을 가르치고 사람에 대한 계명은 그 사람에 대해서 행위를 가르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것이라. 아버지의 계명대로 하는 것이라. 이렇게 해야 된다. 이 말을 문으로 들어가고 길로 걸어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 문은 몇 가지가 있습니까? 이제 두 가지가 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길도 두 가지가 있다. 문은 하나는 넓은 문이 있고 좁은 문이 있고 하나는 길도 똑같습니다. 넓은 길, 좁은 길. 자, 문제는 이 두 문이 있고 두 길이 있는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결과는 하나는 생명이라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결과가 되고 하나는 멸망으로 인도하는 결과가 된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됩니다. 자, 그럼 무엇을 택했냐? 결과를 보고 먼저 택해야 됩니다. 결과를. 생명을 택할 것인지 멸망을 택할 것인지 이거 우리가 택해야 됩니다. 영원한 이런 불못에 갈 것을 택할 것인지 영원한 천국에 갈 것을 택할 것인지 이거 택해야 됩니다. 이거부터 먼저 결과부터 택해놓고 결과에 이르도록 하는 과정을 그 다음에 두 번째 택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이 결과를 갖다 택하지 아니하고 그냥 막 지금 당장에 내가 뭐 이런 문이냐 저런 문이냐 지금 내가 보고 좋은데 좋은 문이다. 이게 진짜 좋은 길이다. 이렇게 판단하지 말고 어느 것이 좋은 문인지 넓은 문이 좋은 문인지 좁은 문이 좋은 문인지 또 넓은 길이 좋은 길인지 좁은 길이 좋은 길인지 그걸 알려면 어떻게 합니까? 마지막 결과를 보고 결과를 먼저 판정을 지어놓고 그 과정을 선택해야 됩니다. 자, 멸망으로 인도하는 그 결과가 좋습니까? 생명으로 인도하는 결과가 좋습니까? 그 사람은 누구나 이런 결과 두 가지를 말하면 다 생명을 얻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죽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정죄받아서 영원한 지옥의 형벌에 영원한 유황불 형벌을 좋아할 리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죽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영원한 천국의 이 사람, 영원한 평안의 부요의 영광의 존귀의 이 모든 소망의 사랑에 여기에 살기를 다 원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생명을 원하거들랑, 정말 생명을 너가 크게 이르기를 원하거들랑 무슨 길을 걸어야 되느냐? 무슨 문을 들어가야 되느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래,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다. 길도 좁은 길로 걸어가라. 그것이 곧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다. 자, 이제 우리가 판정을 지어야 됩니다. 좁은 문이냐, 넓은 문이냐, 좁은 길이냐, 넓은 길이냐, 어디 무슨 길을 걸어야 되고 무슨 문을 들어가야 됩니까? 좁은 문입니다. 좁은 길입니다. 이거는 나중에 결과가 생명에 이르기 때문에, 생명에 이르기 때문에. 그러나 넓은 문과 넓은 길은 이거는 멸망에 이르는 겁니다. 이거는 아무리 그것이 내게 좋아도 그 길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을 보면 아주 참혹한 길입니다. 좁은 길과 좁은 문은 이거는 아무리 이거는 힘들어도 사람들이 가는 길이 가는 사람들이 작아도 이거는 생명을 얻는 길입니다. 너무 좋은 길이기 때문에 이건 놓치면 안 되는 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가기를 힘을 씁시다. 여기 힘을 써. 즉 선을 행하는 자를 되기를 힘을 쓰라. 하나님에 대해서 좁은 문은 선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그 중심을 바로 가지는 자가 되기를 힘쓰라. 그 말이에요. 또 사람에 대해서, 피조물에 대해서, 물질에 대해서 주의 뜻대로 그대로 하기를 힘쓰라. 그 말이에요. 그게 좁은 길로 걸어라. 그 말이에요. 자, 이것을 왜 좁다고 그럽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또 피조물 위하여 사는 그 하나님 뜻대로 사는 그 길을 걸어가할 때 그걸 그냥 좁다고 하는 이유는 뭡니까? 좁단 말은 첫째는 힘들다 그 말입니다. 좁아서 그 길로 가는 것이 좁단 말은 넓으면 편하게 가는데 좁으니까 아주 힘듭니다.
길이 좁으면 걸어가 보면 참 힘이 듭니다. 요만한 요는 좁은 길은 발을 갖다가 조심해야 되지, 잘못하면 옆으로 막 미끄러져가. 이 논두렁에 보면 논두렁이 이렇게 넓은 논두렁도 있고 좁은 논두렁도 있습니다. 좁은 논두렁 가면 조심해서 한 발 한 발 이렇게 좁게 이렇게 발을 엇갈리 가면서 이렇게 걸어가야 되는데, 잘못하면 옆으로 잘못 디디가지고 그냥 밑으로 그냥 발을 헛디디면 그 밑에 논두렁이 그냥 넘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요래 조심 조심 걸어야 돼요. 굉장히 불편합니다. 속도도 안 나고 뭐 조심해야 되고 힘들고 그렇다 그 말이에요. 그 넓은 논두렁은 그냥 막 걸어가면 쉽습니다. 그냥 뭐 구경하면서도 가도 되고 일 저일 하면서 가도 조금 더 위험성이 없는데, 좁은 논두렁은 위험하다 그 말이에요. 힘들다 그 말이에요. 가는 사람이 적습니다. 그래서 좁은 논두렁은 다 사람들이 안 갈라 그럽니다. 좁단 말은 힘들다는 뜻이요. 좁단 말은 다니는 사람이 없다 그 말이에요. 적다 그 말이에요. 자, 그래서 좁은 문은 주를 중심으로, 주님만 중심으로, 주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왜? 힘드니까. 하나님만 중심으로 하나님만 위하여 산다니까 너무 힘들다 그 말이에요. 사람을 위하되 하나님을 위함으로 사람을 위하는 이 방편을 쓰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 중심은 없고 전부 세상 중심이라 피조물 중심이라 자기 중심이 돼가지고 내가 사람을 위하는 것도 가족을 위하는 것도 전부 이거는 사람을 중심으로 하지 하나님 중심은 온데간데 없고, 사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자기도 위하고 다른 가족도 위하고 다른 사람도 위하려고 하는 이것이 곧 넓은 문입니다. 넓은 문이. 그러니까 중심이 우리는 좁은 이 문으로 들어갑니다. 중심이 하나님 중심이 된다. 마리아 누가 다 못합니까? 하나님 중심이라도. 근데 실제로 현실을 만나면 하나님 중심보다는 자기 육신 중심, 세상 중심, 피조물 중심, 자기가 어떻게, 내가 어떻게 되느냐, 이거부터 계산하지. 하나님이 어찌 되느냐, 하나님 이거 진노하겠다, 하나님이 기뻐하겠다, 이것부터 계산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요걸 계산 먼저 하는 것이 하나님 중심이요. 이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 자, 힘들지만은 요 좁은 문의 결과는 뭡니까? 요거는 생명으로 인도한다. 결과는 생명이 이루어진다. 그 말이에요. 반드시 우리는 중심을 하나님 중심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만 중심하니까 좁다 그 말이에요. 힘들다 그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이 그렇게 걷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들어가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문, 그 다음에 길. 좁은 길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과정이 남았어요. 좁은 길로 걸어야 됩니다. 즉 피조물에 대해서는 상대할 때 하나님이 그 피조물을 어떻게 상대해야 했느냐? 그 피조물을 상대 우리 배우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뜻대로 상대하되, 즉 사랑해라, 사랑해라. 피조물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이게 길을 걷는 겁니다. 좁은 길을 걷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피조물에 대한 그 길은 오직 피조물을 사랑해라 하는 겁니다. 사랑한다는 말은 그냥 인간 사랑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영원히 생명을 얻는 그런 사랑, 영원한 생명을 주는 그런 사랑, 구속의 사랑, 이것을 위하여 그 피조물을 상대하는 이것이 좁은 길입니다. 좁은 길. 이 두 가지가 함께 됩니다. 이 두 가지 합쳐서 말한다면, 문과 길, 좁은 문과 좁은 길을 합쳐서 말한다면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하나님 사랑하는 그 중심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되 자기 몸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되 다해서, 그것이 좁은 문이요 좁은 길입니다. 이거 다 해서 주님을 사랑하고 자기 몸처럼 이웃을 사랑해라. 이것이 온 율법이요 그 선지자라 그랬어요. 이 길을, 이 문을, 이 문과 이 길을 걸어갈 때 마지막 결과는 생명으로 인도한다. 생명에 이른다. 영원한 천국에 이른다. 그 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둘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넓은 문과 넓은 길도 있습니다. 요거는 마지막에 보니까 아주 넓으니까 편하고 좋고 많은 사람들이 갑니다. 너무 편합니다. 이 신앙생활이 너무 편하다 그 말. 많은 사람이 갑니다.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그는 멸망으로 인도한 문이니까 끔찍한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런 결과를 마귀는 딱 가려버려. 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 결과를 못 보고 지금 당장만 봐라. 지금 얼마나 편한 게 좋지. 많은 사람들이 가는 게 좋지. 이래가 지금 당장에 있는 이것만 보도록 하는 것이 마귀입니다. 하나님은 양쪽을 다 봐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그 멸망이라는 과정도 보고, 너는 생명이라는 과정을 보고, 너가 택해라 그래. 주님이 강제로 너는 이 길로 가라 그래요. 너가 양쪽을 다 보고 너가 스스로 판단해서 내가 이 길로 가야 되겠다 해서 너는 좁은 문과 좁은 길을 원하고 원해서 걸어가라. 갈 때 다 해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다 져야 된다. 이것은 내가 네게 주는 짐이다. 내가 주는 이거는 멍에다. 요거는 쉽다 그런데 내가 주는 멍에는 쉽지.
성령만 받으면 누구나 다 쉽게 이 길을 걸어간다. 어려워하지 말아라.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